안녕하세요. 양평엔 공인중개사입니다. 자, 오늘은 양동면 고송리에 있는 주택 소개해 드리려고 이쪽 현장에 나와 있고요. 자, 보이시는 도로 이쪽에 이제 주택으로 향하는 길입니다. 시멘트 포장 아주 잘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자, 지금 보이시는 부분 여기가 지금 구분을 두셨죠? 이쪽에 철제로 구분을 두셨는데요. 요 부분 지금 이 자리까지가 본 토지에 포함된 도로입니다. 그러니까 이 안쪽은 프라이빗한 나만의 공간이 되는 거죠. 이쪽엔 주차를 얼마든지 여유롭게 하실 수도 있고요. 이 입구에서 차단봉을 놓으신다든가 지금 현재처럼 두셔도 더 이상 아무도 진입하지 못하는 우리만의 자, 약간은 프라이빗한 그런 독립적인 입지를 가지고 있는 주택입니다. 자, 보이시는 정원이 보이고 이쪽 앞에 정면에 본채가 있고요. 우측에 별채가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지금 세컨하우스로 이용 중이시고 같은 용도로 사용하시기 아주 적당한 매물입니다. 자, 옆에 보시면 그네도 아이들 아주 사진도 이쁘게 나올 것 같고요. 자, 바깥 풍광 한번 보실게요. 앞에 산세 조망이 가림 없고요. 가릴 일이 없습니다. 영구적으로 그렇게 보실 수 있는 view가 되겠습니다. 자, 이 토지는 자, 전체 면적 184평, 184평으로 되어 있고, 자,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이쪽에 지금 본채가 22평 건평이고요. 자, 별채가 8평 그렇게 건축되어 있습니다. 각각 목조와 경량 철골조로 되어 있고 지금 사이딩 마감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요, 정원이 잔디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여기는 다른 분의 소유의, 마을 분의 다른 분의 소유인데요. 자, 이 토지 위쪽에 올라가시면 약 한 70평가량, 80평가량 되는데 그 면적을 지금 얼마든지 텃밭 사용하시는 허가를 받아 놓으신 상태여서 텃밭 공간은 이쪽 위로 별도로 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조금 어떻게 식재되어 있는지 어떨지 몰라서 지금 위에는 생략하고요. 자, 얼마든지 꾸미실 수 있는 공간이 되겠고요. 자, 이쪽에 마당, 정원도 적당한 크기고요. 자, 앞쪽에 정자나무 수령이 아주 오래돼 보입니다. 아주 그늘을 만들어주기에 부족함이 없는 그런 정자나무 아래 이쪽에 야외 피크닉 테이블도 이렇게 두 개가 나란히 놓여 있습니다. 자, 이쪽 경계면에는 데크를 이용해서 야외에서 바베큐 즐기시기에도 좋고 차 한잔 드시기에도 더할 나위 없는 풍광입니다. 지금 조금 시야를 가리는 부분, 이런 좀 가지들이나 이런 거 정리하시고, 자, 조금 정리, 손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조금 세컨하우스로 이용하시다 보니까 정리를 하시면 얼마든지 더 시원한 풍광을 즐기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본 주택이 지금 금액대를 말씀드리면은요, 최초 2억 8천에 매물로 주셨다가요, 지금 2억 5천으로 인하를 하셨습니다. 자, 급매로, 조금 급매로 진행을 하는 매물 되겠고요. 지금 얼마 전에, 몇 달 전에 내부에 이제 관리를 조금 잦음이 좀 덜하다 보니까, 차지심이 좀 덜하다 보니까 이 안쪽에 조금 벽지가 곰팡이 쓴 부분도 있었고 해서 외벽 지금 방수공사도 다 마무리 하셨고요. 안쪽에는 벽지도 도배도 다 장판까지 다 마무리 하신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자, 이쪽 비가림도 두셔서 널찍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안쪽 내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보시면 정면에 주방 보이고 있고요. 자, 우측으로 이렇게 거실이 있습니다. 자, 거실 공간도 좁지 않고요. 앞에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똑같이 남향으로. 자, 이쪽이 남동향입니다. 정면이 남동향인데 이쪽으로 시원한 풍광 모두 즐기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거실을 지나서 이쪽에 주방도 일자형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자, 옆에는 화장실입니다. 세탁기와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공간, 거실 화장실이 있었고, 자, 이 부분이 작은 방인데요. 자, 음악을 즐기시는 분 같아요. 여기는 방음 설치를 다 해 두셔서 나중에 이 부분을 노래방으로 사용하시든지 아니면 이렇게 같이 이런 용도로 사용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작은 방 보셨고, 자, 안쪽으로 이쪽이 안방입니다. 조금 크게 널찍하고요. 이쪽 창으로 야외 시원한 풍광 마찬가지로 보이고 있고요. 자, 이쪽이 안방 화장실. 자, 간략한 구조입니다만 아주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손댈 곳 하나도 없이 현 상태 바로 이어 사용하실 수가 있게끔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옆쪽에 별채는 8평 구조 원룸형입니다. 방에 화장실 하나 구조. 자, 본채는 방 2개, 화장실 2개 구조였고요. 자, 이쪽에 옆에 별채 보시면은 별채는 원룸 형태, 그런 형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 원룸 형태. 자, 방 겸 거실 겸, 자, 주방이 같이 붙어 있는 원룸 형태고요. 손님방으로 사용하시기도 너무 좋고요. 이쪽에 가족분들, 자, 자녀분들 오시면 이쪽 내주시고 본체는 부모님도 사용하셔도 좋고, 자, 가족이 공동으로 이용하셔도 아주 좋은 그런 위치의 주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2억 5천에 지금 현재 보시다시피 손댈 곳 하나도 없이, 자, 창호도 이중 창호로 아주 마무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안쪽에 화장실도 이렇게 있습니다. 자, 화장실은 세면대는 없는 간략한 구조입니다. 자, 그 부분 감안해서 보시고, 자, 이쪽에는 주방시설 인덕션 1구가 따로 별도로 있는데요. 자, 이쪽엔 주방기구는 따로 없고요. 조리기구는 없고. 자, 이렇게 해서 본 매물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간략하게 소개를 드렸고요. 본 매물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자, 답사를 희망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서두르십시오. 지금도 많이 문의가 쇄도하는 그런 매물로 조금 서둘러서 보시고 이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양평엔 공인중개사였습니다.